파인파인의 케이 육백팔십팔 와트 다이나믹 USB XLR 마이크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Cardioid 극 패턴 덕분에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칠십 헤르츠에서 십오 킬로헤르츠까지의 폭넓은 주파수 응답을 제공합니다. 특히 강력한 음악 레벨인 백삼십 데시벨을 지원하여 비디오 및 오디오 녹음에서 자연스러운 보컬을 구현합니다. 유에스비와 XLR 인터페이스의 유연성 덕분에 다양한 장비와 호환되며 헤드폰 잭과 gain knob로 실시간 오디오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또한 windscreen과 shock mount가 포함되어 있어 바람 소음과 진동을 줄여줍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마이크는 전문적인 녹음 환경에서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제공합니다. 파이파인의 Ampligame AM 팔 다이나믹 마이크는 유에스비와 XLR 연결을 모두 지원하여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중음역이 돋보이는 음질로 특히 게임이나 녹음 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RGB 조명 효과는 열 가지 모드로 제공되어 시각적인 즐거움도 더해주죠. 삼 점 오 밀리미터 헤드폰 잭을 통해 지연 없이 소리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점도 매우 유용합니다. 마이크와 헤드폰 볼륨 조절이 가능한 다이얼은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디자인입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가진 제품입니다. FIFINE USB 콘덴서 게임용 마이크 Ampligame 에이식스브이는 게임 및 팟캐스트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Cardioid 패턴 덕분에 전면 소리를 선명하게 포착하며 일곱 가지 RGB 색상 모드가 게임 환경을 더욱 화려하게 만들어줍니다. Gain 조절 knob와 음소거 버튼은 사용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특히 shock mount와 pop filter가 포함되어 있어 외부 소음을 최소화하고 깨끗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설치도 간편해 피에스포와 피씨에 바로 연결할 수 있어 스트리밍 중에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디자인과 기능 모두 만족스러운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